1분 영어 머스터디넷 고혁준 선생입니다. 자, 2020년 인하대 편입, 네, 40문항 독해고요. 특징은 굉장히 독해가 많다는 거죠. 보다시피 34번 할 건데요. 이 문제는 이제 줄쳐진 문장 There is a bottomless demand의 의미가 뭐냐, 내포된 의미를 찾는 거죠. 그래서 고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쭉 읽어보고 답을 고르도록 하겠는데요. 우선은 하지 말아야 할 것부터 먼저 생각해 보세요. 특히 구문독해를 하지 말아야 됩니다. 구문독해 준비하는 학생들에겐 이거 정말 쉽지 않겠지만은 해서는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구문독해예요. 이거 하면서 만약에 준비하신다 그러면 고득점은 힘들고요. 한 3년, 4년 정도 준비하시면 영어 조금 된다라고 제가 말할 수 있게요. 구문독은 기본적으로 가르치는 사람이 편해요. 중심이 가르치는 사람이 있어요. 이해를 시켜주는 데 도움이 돼요. 근데 배우는 사람에게 별 쓸모 없어요. 이해만 될 뿐 그것을 여러분이 적용하는 데는 엄청난 시간이 걸립니다. 시간만 걸리면 괜찮은데 해석이 느려요. 그래서 구문독해 가르치는 선생님들은 어떤 경우도 빨리 독해하기가 힘들어요. 그분들도 여러분 못지않게 느릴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건 강사로서 이기적인 거죠. 자기만 생각하는 거니까. 어려운 문법을 가르치면 우월감 느끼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들 정도예요. 자신을 신이나 느끼고 싶은 것 같아요. 문법이 100% 완벽하다고 착각하는 사람들도 많고. 문법을 누가 만들었죠? 몇 명이 만들었어요? 수만 명이 뭉쳐서 만든 거 아니에요. 그냥 몇 명이 뚝딱 만든 거고, 자신이 머릿속에 흐르는 걸 그냥 내피셜을 말하는 거고, 그걸 이 정도면 괜찮겠다 생각하는 것들은 받아들이고 받아들인 거고, 안 맞는 거는 예외라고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완벽할 수가 없어요. 법칙이 아니에요. 학생들이 힘들어하는 거는 네가 알아서 할 일이다 이런 뜻이죠. 나는 멋있어 보이면 돼. 본인도 영어 못합니다. 예, 분명 못합니다. 예, 그래서 학생들이 못하면 노력 부족이다 해서 정신교육하거나 열등한 존재로 생각해서 계속 강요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신부터 잘하세요. 복잡한 규칙, 완벽하지 않은 규칙, 얘가 문제예요. 그래서 해석에 오류가 생겨요. 특히 인하대 편입 준비하는 학생들은 구문독해하면 정신 나간 사람이에요. 이 많은 독해를 어떻게 하시려고 그러세요? 심플한 방법이 필요해요. 심플해야 됩니다. 독해는요. 가도록 하죠. 제 강의 소개해드렸고요. 7일 영어 트레이닝입니다. 자, 바로 편입 영어 들어가 보도록 하죠. 예, 물주침 말 바로 시작합니다. 과테말라는 인구가 1,500만 정도 돼요. 대략 40% 인구가 토종이라는 얘기죠. 토종이고요. 토종? 좀 이상하네. 하여튼간에 그 사람이라고 해서 토종 사람이고, 지난 과거, 작년에 한 25,000명의 과테말라 이민자들이 체포됐다고 합니다. 미국과 멕시코 국경에서. 적어도 그들의 절반은 마야인이며, 그들은 거의 스페인어를 못하거나 아예 못한다고 합니다.
오스왈드 비발드 마틴이라는 사람이 영어를 통역해 줬어요. 이민자들을 위해서. 그의 어머니 모국어죠. 모국어를 하는 이민자를 위해서 Mayan language라고 부르고 맴이라고 불려진다고 합니다. 자, 이거 사법부에 따르면 그 맴은 9번째로 가장 많은 그러한 언어입니다. 이민법정에, 작년 이민법정에 사용됐던 언어 중에 9번째입니다. 프랑스어보다도 더 흔합니다. 마틴은 미국으로 왔어요. 그의 부모님과 함께 1999년에. 그때는 4살이었고 공부해서 엔지니어가 되려고 했던 거예요. 이 맘 언어를 말하는 사람이 물줄기처럼 소량이라는 거죠. 소량처럼 쫄쫄쫄쫄 흐르듯이 그랬던 사람들의 이민자들이 이민을 오클랜드로 왔었어요. 오클랜드 지역으로 왔고 이곳은 그가 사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바뀌어요. 홍수처럼 바뀝니다. Trickle처럼 쫄쫄 흐르다가 홍수로 바뀌었어요. 자, 마틴은 그 비영리단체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뭐 이렇게 불리는 어떤 영리단체, 비영리단체에서 훈련을 받았고요. 그것은 워크샵을 제공해 줬습니다. 번역하는 거죠. 토속 그런 언어를 말하는 사람들을 위한 통역을 위한 워크샵을 제공해 줬고, 그리고는 통역을 시작했습니다. 근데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예요. 이런 말 아니겠습니까? 밑바닥이 없는 그런 요구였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았다는 얘기죠. 밑 빠진 독에 물 붓기. 뭐 이런 개념이네. 이거 뭐라도 푸는 데 지장은 없어요. 가볼까요? 마틴은 높은 비용을, 수수료를 청구했다. 이런 말 없었죠? 없었습니다. 공급과 수요가 밸런스가 맞지 않는다. 멕시코 국경의 시장에서, 시장이란 말 없었어요. 언어의 갭, 과테말라의 언어의 갭이 너무나 깊어서 브릿지, 다리를 연결할 수 없다. 다시 말하면 그 틈을 채울 수 없다는 거죠. 그런 말 없었어요. 많은 마야 말을 하는 사람, 맴 말을 하는 사람들은 영어 통역이 필요했어요. 미국 이민 법정에서. 그렇죠. 되게 많이 필요했죠. 정답. 마틴은 학위를 엔지니어로서 학위를 받으려고 했지만 필수 항목을 충족하지 못했다. 이건 안 나왔죠. 이런 얘기. 정답은 D번. 뭐 나머지는 상식적으로 아닌 거 아시겠죠? 본론은 그거예요. 기억하세요. 어떤 경우도 정신 나간 짓 하지 마세요. 여러분 중에 강사들이 열이면 아홉 그렇게 저와 다른 얘기를 할 거예요. 이걸 증명하기엔 되게 간단해요. 여러분 국어할 때 설마 주어 동사 찾고 하지 않잖아요. 그것만 생각하세요. 그렇게 안 해야 됩니다.